안녕하세요. 승준의 다육입니다. 어, 제가 어제는 어, 모란장에 다녀왔습니다. 어, 사실 그, 멀지 않은 곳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처음 다녀왔는데요. 와, 어, 시골에 있는 오일장은 좀 가봤지만 양평 오일장도 굉장히 규모가 큰데 여기도 굉장히 규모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모란장에 가서 어, 간 김에 이제 아이들을 좀 데리기도 했고, 제일 중요한 거는 거기에서 굉장히 반가운 어, 유튜버님들을 만나게 됐어요. 어, 화초랑 사는 집님과 박시연 부동산 이야기님을 만났어요. 어, 셋이 만나서 즐겁게 식사도 하고 차도 마시고 담소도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 그 식사 후에 저희가 이제 모란시장에 가서 어, 구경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지금 날이 뜨거워서 어제 또 굉장히 날이 뜨겁더라고요. 오늘도 날이 뜨거운데 오늘 같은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을 많이 뭐 데려올 수는 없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저희 집에 없는 아이들 이제 몇 종을 골라왔는데요. 음, 인디언 곤봉은 이제 최근자에 그 이웃님들이 많이 키우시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이제 어떤 분이 그 이벤트에 이제 내놓으시면서 어, 생김새가 좀 특이하고 하니까 많은 관심들을 갖게 되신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인 저도 관심을 갖게 되어 어저께 이제 이렇게 어, 인디안 곤봉을 하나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가 신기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예쁩니다. 몽실몽실한 것이, 도리몽실한 것이 아주 뭐 예뻐요. 음, 지금 이렇게 꽃대도 두 개를 올리고 있는데요. 어떤 꽃이 필지 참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미파인데요. 아마 이 미파는 아마 제가 둥이사랑님 댁에서 봤던 것 같아요. 네, 둥이사랑님이 미파 이야기를 한번 하신 적이 있는데 이제 그때 본 것 같고, 이제 가서 보니까 이제 좀 특이하게 생기기도 했고 저한테도 없고 해서 또 이 아이를 냉큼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 아이도 저한테 없는 건데요. 신도, 신도라고 합니다. 참 특이하게 생겼죠.
이 아이가 아, 백분이군요. 나는 솜털인 줄 알았더니 백분이 뽀얗게 앉았네요. 음, 멋있습니다. 잘 키워봐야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백은령. 맞나요? 제 기억이 맞다면 맞을 거고요. <laughs> 분명히 들었는데 이 새 아이 진짜 이름을 잊어버린 거예요. 유일하게 인디안 곤봉만 기억나고 진짜 이 아이 기억해내느라고 내 머리를 쥐어짰습니다. 자, 요 아이 백은령 가격도 너무나 착해요. 요렇게 세 개에 오천 원 줬어요. 요 아이는 육천 원 줬고요. 엄청 착하죠. <laughs> 어, 모란시장 엄청 싸네요. 저는 뭐 농장만 이렇게 주는 줄 알았더니 모란시장 진짜 짱입니다. 아주. 와. 그리고 진짜 아주 특별한 득템을 했습니다. 제가. 짜잔. 이것이 무엇일까요? 혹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이걸 제가 박시연님 그 사무실에 가서 얻어왔어요. 이게 그냥 무조건 심어놔야 되는 건지는 제가 키우는 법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얘가 백두산 은솔이랍니다. 백두산 은솔. 잎장이 은색이에요. 약간 푸른빛 나면서 은색이에요. 얘는 저기 너무 수분이 없어서 조금 빨리 심어줘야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물꽂이를 먼저 해놔야 될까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제가 잘 키워보려고요. 백두산이 자생지라고 하니 조금 추운 지방에서 크는 애 같은데 참 귀한 아이를 제가 득템했죠. 이거야말로 신바따죠. 그리고 저는 요것은 이제 박하래요. 박하. 허브 박하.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물꽂이 해놨다가 뿌리 나면 이제 심어주면 된다고 하니 이제 그렇게 해주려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뒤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뭐 돈 주고 데려왔지만 아주 귀한 걸 얻어왔습니다. 정말 잘 키워봐야 되겠어요. 실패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런 것은. 주는 이의 감사함을 제가 저버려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시연님 감사합니다. 요것도 고마워요.
예, 이제 요렇게 들여왔고요. 이제 날이 뜨거워서 이제 당장 분갈이는 못 해줄 것 같지만 이제 기후 조건을 봐서, 음, 해주도록 하고요. 시급한 요 아이, 백두산 은솔, 요 아이를 당장 어떻게, 어, 해야 하는지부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모란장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모란장에 <laughs> 가실 분은 <laughs> 가서 만나요. 만나니까 너무너무 재밌어요. 네, 막 즐겁더라고요. 처음에 그 화초랑 사랑, 아, 화초랑 사는 집님이, 어, 저한테 댓글로 연락이 왔을 때 만나자고 딱 약속을 한 이후로 가슴이 막 너무 설레이는 거예요. 무슨 애인 만나러 <laughs> 가는 것 마냥 어, 너무 설레이더라고요. 제가 동창회를 가도 이렇게 뭐 설레고 이래 본 적이 없는데, 어, 너무너무 재밌고 신나더라고요. 자, 여자들끼리 만나서 또 수다도 좀 떨고 그리고 들어왔습니다. 어, 수다 떠시고 싶으신 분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음, 어저께, 어제의 일상을, 어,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사실은 시장 내를 좀 찍어보고 싶었는데 너무 뜨거워서, 그리고 저는 셀카봉도 뭐 아무것도 준비해 가지를 않은 상태여서, 어, 찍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다음에는 가서 시장 내도 시장 구경도 좀 하면서 찍기도 하고 해야 하겠어요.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날이 너무 뜨거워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들어갑니다. 뿅.